자, 십 번입니다. 선분 에이비는 팔, 선분 오비는 육이고 각 O는 육십 도인 삼각형 오에이비의 내부의 한 점 P를 잡아 삼각형 피오에이 대 삼각형 피에이비 대 삼각형 피오비는 일 대 이 대 삼이 되도록 할 때 선분 오피의 길이 제곱의 값은? 이라는 문제죠. 자, 그림을 그냥 대충 한번 그려봤습니다. 자, 선분 오비의 길이가 육이고 선분 오에이 길이는 팔이며 넓이 B가 대충 한 일 대 이 대 삼 정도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적당히 P를 잡아놨습니다. 자, 그러면 선분 오피의 길이를 구해란데 이 문제는 이런 성질을 이용하는 것이죠. 자, 어떤 성질이냐면 지금 현재 일 대 이의 넓이 비를 가집니다. 자, 일 대 이의 넓이 비를 가지는 경우니까 저 선분 피에이의 연장선을 이렇게 그린다고 가정을 해보죠. 자, 선분 피에이의 연장선을 가졌을 때 이 연장선이 선분 오비, 선분 오비와 요렇게 요렇게 오비, 선분 오비를 좀 나누게 되는데요. 어떻게 나누냐면 넓이 B와 똑같이 일 대 이로 B를 나누게 됩니다. 자, 일 대 이로 B를 나누게 되니까 여기서 먼저 점 O, 영 콤마 영과 점 B가 몇 콤마 몇이냐로 가정을 한번 해서 좌표를 생각해 볼게요. 자, O를 영 콤마 영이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선분 오에이를 X축이라고 생각을 해보자. 그럼 점 A는 팔 콤마 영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자, 각, 각이 하나 나왔습니다. 그죠? 각 O가 육십 도라고 돼 있어요. 자, 그럼 선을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. 수직으로. 그럼 여기가 삼십 도가 되면서 이 대 일 대 루트 삼, 일에 해당하는 게 삼이고 루트 삼에 해당하는 게 삼 루트 삼 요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결국 점 B의 좌표는 삼 콤마 삼 루트 삼, 그죠? 자, 점 B의 좌표는 삼 콤마 삼 루트 삼이 될 거예요. 자, 그래서 점 B를 삼 콤마 삼 루트 삼이라고 생각을 하고, 자, 일 대 이로 내분하는 내분점을 구해볼게요. 자, 내분점 구해보면은 일단 삼분의 삼, 콤마, 자, 삼분의 삼 루트 삼이니까 약분해 보면 일 콤마 루트 삼이라는 점이 됩니다. 자, 일 콤마 루트 삼이라는 점이 이 점인 거죠. 그죠? 일 콤마 루트 삼이다 라고 돼 있, 돼 있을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하면 금방 알 수 있는데요. 이 삼각형이 있죠?
이 삼각형은 넓이가 이 전체 삼각형 오에이비 전체 삼각형에 대해서 삼에 해당하는 넓이비를 가집니다. 삼에 해당하는 넓이비인데 지금 위쪽에 있는 삼각형과 아래쪽에 있는 삼각형이 밑변의 길이비가 이 대 일을 만족하는 거였어요. 그러면 넓이비도 마찬가지로 이 대 일을 만족합니다. 일과 이를 더하면 삼이 되죠. 딱 전체 넓이비는 삼과 동일하잖아요. 그래서 삼각형 오에이비 전체 삼각형에서 봤을 때, 자, 지금 다시 색칠하고 있는 이 삼각형이 있죠. 이 삼각형의 넓이 비는 일에 해당할 겁니다. 자, 그 옆에 여기도 일에 해당하는 넓이 비잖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 점 P를 우리가 뭐라고 가정할 수 있냐면 일 루트 삼과 팔 영의 중점이라고 보여집니다. 자, 그래서 점 P를 우리는 팔 영과 일 루트 삼의 중점, 그러면 이분의 구, 이분의 루트 삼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선분 오피 길이의 제곱은 하면 그냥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면 되겠습니다. 사분의 팔십일 더하기 사분의 삼의 루트. 자, 그러면 사분의 팔십사 정도 되겠네요. 자, 약분하면은 한 이십일, 그러니까 루트 이십일인데 요거를 어떻게 한다? 제곱을 해야 되죠, 지금. 자, 그래서 답은 이십일, 사 번 이렇게 되겠죠.